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MC교크입니다. 네, 또 간만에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한 몇 주 동안 안 찍고 있다가 영상을 찍게 되는데, 오늘은 언제나 돈스타브 싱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똑같이 나무와 먹을 거, 나무 가지를 풀떼기와 많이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로로로. 자자자자자자자. 구석으로 몰아붙여서 안되네요. 뭐라 해야지? 제가 이제 생존을 한지 좀 안 되었는데, 저번 화에는 3일 만에, 월탐을 하다가 3일 만에 죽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꼭 오래 살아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꽃과 나무까지 이렇게 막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미니맵이 보이잖아요. 제가 모드를 좀 많이 써서 지금 약간 맵을 모드를 좀 많이 써서 조금 편리한 것만 좀 많이 지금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왜냐면 생존이 쉽게, 아직 저는 초보 돈스타브 유저이기 때문에 고수가 되면 오리지널로 딱 모드 아무것도 없고 미니맵과 그냥 하여튼 그런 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나 지금 지형이 지금 초원 지형인데 아주 지형이 제일 지형이 완전히 좋아요. 나무도 있고 풀도 있고 꽃도 있고 여기 벌들도 조금 있어서 나중에 이제 베이스를 지을 때 한 이런 곳에 지으면 어느 정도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 저 칠면조가 막 돌아다니는데 나중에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일단은 나무를 죽이도록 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를 계속 해주고요. 지금 제가 월드를 어떻게 할지 지금 생각하면서 하고 있는데, 저번처럼 이제 월드를 바다 쪽으로 해서 이렇게 갈지 아니면 길을 따라서 이렇게 열지 좀 고민을 하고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길이 먼저 나왔네요. 아하. 자, 일단 길을 따라 주변에 토끼도 좀 있어서 여기가 베이스를 짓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나무 지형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이 밑으로는 제 생각은, 이 밑으로는 이제 여기 버팔로와 토끼들이 있는 곳. 일단 길을 따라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길만 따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아까 초반에 보셨다면 그 무슨 종이들과 자, 거미를 잡을 때는 한번 턴을 걸어줍니다. 하나, 둘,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도끼로 잡을 때는 한 4번 정도 때려야 돼요. 자, 일단은 나무 지형도 있고요. 월드가 굉장히 좋네요. 아마 제 생각에는 지금 여기를 조금만 열고 여기다 바로 베이스를 짓고 생활을 하도록 하죠. 굉장히 월드가 좋네요. 주변에 거미도 있고. 근데 원래는 그 조건이 주변에 이제 버팔로는 모르겠는데 주변에 저게 있어야 돼요. 그 뭐라지? 벌집도 있고. 네, 벌집. 근데 이런 거보다는 네, 이제 밤이 더 가는 이런 거보다는 역시 바다사자와 그 다음에 바다사자와 그 다음에 뭐였더라? 네, 돌지형. 그래, 돌지형이 좀 주변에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한번 일단은 월드를 어느 정도까지 열어보고 베이스를 아하, 네, 부활제단 좋았어. 부활제단도 있었네. 그러면 이 주변에 왠지 돼지집이 있을 것 같은, 피그킹도 나오면, 아, 이거 월드를, 아, 네. 자, 여기다 불을. 네, 아까 바닥 보셨죠? 약간 플러스자로 이렇게 있는 거, 이게 이제 간격을 맞출 때 쓰는 모드인데, 뭐라 해야지? 원래 보통 같으면 간격을 맞추기 위해서 가까이 해놓고 이렇게 조정을 해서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여기다 간격이 한 3칸이다 하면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되고, 굉장히 좀 유용한 모드인데, 간격을 맞출 때는 좋고, 근데 약간 그 외에는 좀 필요가 없는 모드이지만 그래도 아주 좋은 모드죠. 네, 일단은 밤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허허. 자, 어우, 불을 꺼질 뻔했네. 자, 어차피 이제 금방 아침이 되니까, 자, 일이 되었습니다. 자, 이 우리 윌슨과 함께 월드 탐험하고 있는데요. 오케이, 돼지집, 그 다음에 거미집도 있고. 어허, 월드가 멀리 안 가는데도, 아유, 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돼지집과 그 다음에 여기 거미집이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월드가 굉장히 좋은데요. 자, 멀리 가지 않아도 이렇게 잡을 수 있을 정도니까 이제 그냥 베이스를 지어도 될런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거미집이 여기 한 4개 정도인데, 일단은 피그킹까지만 나오면 바로 베이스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밑에. 자, 곡괭이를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돌도 좀 있는 거 보아하니까 아주 월드가 좋아요. 이렇게 금. 자, 여기 칠면조가 나왔는데 칠면조들이 구석에 몰아요. 자, 칠면조를 초반에 쉽게 잡는 법. 일단은 칠면조를 구석에 몰아넣습니다. 일단은 멈출 때까지. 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실패. 네, 저러면 안 돼요. 자, 오케이. 자, 돼지가 잘 싸워주겠지. 돼지가 잘 싸워줄 거예요. 자, 돼지집. 무덤도 좀 있고. 보자. 네, 여기는 이제 다 숲지형이기 때문에 멀리 안 가도 충분히 나무를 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제는 필요한 게 딱 하나, 돌지형. 돌지형만 있으면 이제 오호, escape 지역인가? 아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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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조심하면서 지나갑시다. 자, 오, 의외로 많네요. 지금 여기 거미가 의외로 많은데 멀리 안 가도 되겠어요. 거미줄을 얻으려면. 근데 제가 보기엔 지금 여기가 이제 월드에 오예, 좋았다. 네, 지금 이제 병정거미가 지금 자고 있는데 병정거미를, 네, 병정거미, 오케이. 셋, 넷, 다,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병정거미, 아니, 오케이. 병정거미 두 마리 잡았고요. 뭐야. 곡괭이 하나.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네, 여기 또 이게 있네요. 여기다가 베이스 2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나 근데 돌이 없어가지고 나중에 와서 여기다가 베이스를 한번 짓도록 하죠. 여기도 좋네요. 여기다가 이렇게 화덕을 놔가지고 이렇게 살면, 어우, 돼지지. 오오. 야, 맥터스크에 캠프도 있고. 야, 이거 뭐 이제 돌지형만 나오면 이제 완벽 조건이 성립되는 것 같네요. 근데 아직, 근데 아쉽게 피그킹이 없네요. 아이번 좋아 좋아. 네, 아이번 체스터까지 왔습니다. 일단은 필요 없는 거, 네. 일단 모자 화환을 만들고요. 필요 없는 다 넣고요. 돌은 빼놓고, 네, 이거 넣어놓고. 아우, 오늘따라, 네, 게임이 너무 잘 되네요. 네, 나올 거 다 나왔고. 오케이, 자, 돌지형을 찾으러 갔습니다. 아유, 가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돌지형을 찾아서 윌슨은 돌지형을 찾아서 지금 여행을 떠나고 있죠. 네, 여기는 왠지 복합지형 같은데, 보자. 일단은 복합지형이면 돌도 꽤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지형 중에 하나죠. 초반에 이제 돌이나 아니면 이렇게 자원들을 얻기 쉬운 곳이 이제 복합지형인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 일단은 막 캐주러 가죠. 다행히 여기 아이번도 있고, 네, 오늘따라 운이 굉장히 좋네요. 원래는 저 아이번이 원래 길 따라가다가 나오는데 너무 숨어버림. 칠면조가 잘 보이는 거니까 나중에 칠면조 고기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잠시만 영상 끊고 전화가 와서요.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잠깐 전화가 와서, 자, 나머지도 또 캐도록 하죠. 이번에는 생존을 얼마까지 할지 아주 궁금하네요. 제 초보 생존기지만, 오래오래 생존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번 옆에. 이렇게 하면 가만히 있으면 자네요. 열어. 그래. 네. 자, 2일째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하.
배가 고프다네. 자, 아니야. 아이버니 진짜. 아하, 이럴 때. 이걸 좀, 오케이. 살짝만 치우고, 먹을 거를 먹어줍시다. 자, 왜 아까. 또 초원지형인데, 또 블레베도 많아서 먹을 거 걱정은 초반에 할 필요가 없겠네요. 중간중간에 꽃만 좀 캐주고. 따라라라따. 오케이. 벌집. 하하. 네, 여기다가 핀트 90도를 좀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돌지형이 어서 나오면 바로 이제 베이스를 지으면 되는데, 돌지형이 안 나와서 이게 베이스를 지으려면 좀 오래 걸리겠네요. 웬만해선 다 돈 것 같은데, 일단은 이쪽으로는 북쪽으로는 다 돈 것 같습니다. 따라라라라. 네, 북쪽은 거의 다 돌았네요. 그냥 여기 있는 거를 좀 파밍을 해주고, 좀 회수를, 자, 이렇게. 자, 일단은 여기가 아마 반대쪽이니까 북동쪽으로 한번. 벌집도 많고, 나중에 양봉을 해서 한번 제가 1게임을 하면서 처음 양봉을 좀 해보도록 하죠. 이게 처음인데, 원래는 제가 건조대를 해서 고기를 말려가지고 이렇게 이런 트리로 갔었는데, 이번에는 건조대를 조금 만들고 그 다음에 벌집을 한번 만들도록, 네, 양봉을 좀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수상한 흙더미가 되는데 저게 코끼리 발자국인데 나중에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상자 모양의 물건. 네, 잠시만 영상 끊고 잠시 돌아오겠습니다. 잠시 누가 온 것 같아서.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일단 여기 상자 모양의 물건을 회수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이제 escape 지역이 있었잖아요. 거기 중간에 가보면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동그랗게 팔각형이었나? 육각형이었나? 그런 게 있는데 이런 물건들을 거기다 설치를 하면 맥스웰 얼굴이 나옵니다. 감자 모양 같은 그거와 그 다음에 레버 같이 생긴 거, 그 다음에 아까 얻었던 이 라디오를, 네, 상자 모양의 물건을 가지고 이제 거기다 설치를 하면 맥스웰 얼굴에다가 있는데 그거를 누르면 월드 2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월드 1, 그러니까 월드 1에서 생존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 월드 2로 가서 또 다시 생존을 하게 되는 거죠. 그때 갈 때는 이제 지금 아이템들이 이렇게 기본 아이템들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로 가려면 이제 월드는 새로 시작되는데, 근데 이제 그거는 아이템들은 좀 남아있죠. 그러니까 월드는 완전히 새로 쓰는데 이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아이템들은 그냥 그대로 있고 월드만 싹 바뀌어서 다시 생존하게 되는 거죠. 네, 여기 월드가, 네, 여기 돌지형인데, 지금 또 돌지형도 나왔네요. 자, 우리 아이번이 많이 따라오고 있네요.
자, 일단 돌지형에 왠지 톨보드가 있을 것 같은데, 톨보드를 초반에는 좀 아직 제가 kiting을 얘가 싸우는데 톨보드는 약간 무리라서 톨보드를 견제를 하면서 한번 여기 돌지형에 해보겠습니다. 아, 일단 톨보드 있긴 있네요. 한 마리인데 일단은 요 밑에다 여기 쓸 수 있도록 하죠. 캠파이어를 일단은 먹을 거를 일단은 자, 이렇게 먹어주고, 여기는 나무 좀 캐주고, 일단 톨보드가 여기 있어요. 근데 이거를 죽이려면 왠지 기본적으로는 갑옷이 좀 있었는데 제가 좀 kiting도 잘 안되고, 네, 여기 네, 무슨 다른 소리도 들리는데 잘 들으시면 다른 소리도 들려옵니다. 자, 지금 3일째 밤을 나고 있습니다. 이제 4일째 되면 뭐야. 아니, 끝나려고 하니까 갑자기 와가지고, 네, 두 개만 있어가지고, 네, 3일째 밤에 나오면 여기서 영상을 끊도록 하죠. 자, 3일째를 빨리 가자께. 네, 여기까지 MC교크의 돈스타브 초보 생존기였습니다. 3화 새로운 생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